thank you 네, 반갑습니다. 은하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신퓨처스 코인입니다. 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솔직히 가장 궁금한 거딱 하나잖아요. 지금 이 코인이 정말 급등을 할수 있는가? 제일 중요하실 텐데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요 그 해답이 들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오신다면 신퓨처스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최소 5배 이상 수익구간 자리에 들어와 있는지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심퓨처스 핵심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주도권은 국내보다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좀 쥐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결국엔 어느 순간 시그널을 주냐에 따라서 차트가 폭발적으로 터질 수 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제가 입수한 자료는 단순한 전망이 아닌데요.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매수와 매도가, 소수점 가격의 목표가와 정확한 일정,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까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 등을 마쳤습니다. 이 자료 제가 정말 어렵게 손에 넣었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로요, 심표 문자 한 번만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100% 무료로 자료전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급등이 좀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는데요. 트럭보다 한 발짝이라도 먼저 움직이시는 게 남들이 절대 팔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개미식 매매는 끝내시고요. 정보 기반으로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고래 매직 감지 지표인 골든웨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웨이포스는 대규모 주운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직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4% 이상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240% 상승, 체인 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상승, 스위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약550% 상승을 보여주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무료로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